사일일 총선이 막바지에 다다르면서 민병두 후보는 마지막 주말 유세에 총력전을 펼칩니다. 장안사거리를 가득 메운 운동원과 지지자들, 손에는 노란 풍선을 들고 민병두를 외칩니다. 경쾌한 로고송의 민병두 십구 액터스의 율동이 신명납니다. 오늘은 통합진보당 이정희 공동대표가 지원 유세에 나섰습니다. 박근혜 위원장이 불법 사찰에 대해 어느 정권에서 있었고 나도 피해자였다라고 한 말은 거짓말이라고 조목조목 설명합니다.
힘내서 민병두 후보 당선시켜 주십시오. 정권 교체로 승리하는 대통령 만들어서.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 뭐라 그럽니까? 어느 정권에나 있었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군다나 나도 피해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확인시켜드립니다. 민간인 사찰 이천구 년에 있었던 민주노동당의 그 피해자였던 민간인 사찰의 책임자 국군 기무사령관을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은 경북의 총선 후보로 공천했습니다. 피해자란 사람이 이럴 수 있습니까? 도대체 무엇입니까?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명박 대통령, 이 민간인 사찰의 몸통인 이명박 대통령과 함께 그 위에서 누릴 것 다 누린 사람들이고 또 새로 누려보겠다고 새누리당을 만든 사람들입니다. 정치적 동업자고 민간인 사찰로 만들어진 독주와 독살에 대해서, 독재에 대해서 함께 책임져야 될 당사자다. 저는 이렇게 확인시켜드립니다, 여러분.
강금실 전 법무장관의 두 번째 지원 유세입니다. 검찰을 바로 세워서 국민의 편으로 돌려야 나라가 바로 선다며 검찰을 향해 목소리를 높입니다.
국민의 편으로 돌려야 합니다. 참여정부 때 검찰, 일본 후보가 몸담았던 검찰, 국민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대선자금 수사가 진행될 때 대검 총장과 안대희 중수부장에게 국민들께서 떡도 음료수도 인삼도 갖다 줬습니다. 박수 받았습니다. 믿었습니다. 왜 바뀌었습니까? 정부가 간섭하기 때문 아닙니까? 간섭하지 않고서야 검찰이 왜 소신 수사를 못합니까? 엠비정부 와서 케이비에스 사장 정연주 사건, 한명숙 총리 뇌물 사건 두 차례, 미네르바 사건, 엠비씨 피디 소고기 수입 파동 사건 전부 무죄가 났습니다. 대선자금 수사 그렇게 잘하던 검찰 어디 갔습니까? 누가 검찰을 망쳤습니까? 엠비와 당대표 홍준표, 책임져야 합니다.
음료수 박스를 사들고 찾아온 주민들, 민병두 후보를 격려합니다. 유세 현장에서 펼쳐진 다양한 퍼포먼스는 잔잔한 감동을 전합니다. 앞으로 남은 삼 일 민병두 후보의 거리 유세는 공감이란 컨셉으로 주민들과 함께 축제의 장으로 만들어갑니다. 싱크티비 뉴스 민병대입니다.